안녕하세요. 오늘은 완장으로 좀 구매한 게 있어가지고 가지고 왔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같이 와가지고 오늘 같이 언박싱 해볼게요. 뭘 구매했는지 까먹었어. 짠, 잠시만요. 오, 귀엽게 왔네. 열어보겠습니다. 이거 아마 제가 근데 기억하기로는 아마 원, 정한 원우 카드일 가능성이 높은데 제가 못 가졌던 어? 거를 같이 구매해봤습니다. 어, 귀여워. 이야, 열려라. 막 뜯어, 막 뜯어. 이렇게 구매했고, 짠! 예쁘죠? 제가 없는 포카예요, 여러분. 짠! 여긴 정한이 금발. 진짜 너무 가지고 싶었던 금발 포카들. 어, 근데 비공고지 좀 많이 넣어주셨는데요, 이분도. 어, 귀여워. <laughs> 정한이, 어, 스티커인가 본데. 어머, 도겸이! 누구지? 크스까지. 오, 많이 보내주셨다. 감사해요. 이렇게 정한이 원우 포카 왔고요. 잠시만요. 이거는 제 기억으로는 아마 정한이 포카였던 것 같은데 이거부터 열어볼게요. 짠! 이렇게 되면 짠! 정한이 포카입니다. 엄청 튼튼하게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이렇게 두 개가 왔습니다. 제가 위버스 카드에서 원우를 두 종류 뽑고 두 종류? 어, 두 개 뽑고 정한이를 못 뽑았었어가지고 저번에 정한이 걸 하나 구매를 했는데 같이 왔습니다. 짠! 이렇게 두 개가 왔고요. 짠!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정한이 포카 두 장이랑 정한이 원우 금발 이렇게 구매했고요. 이것도 비공부제 보내주신 것 같은데 <gasps> 예뻐. 무슨 일이야. 아 진짜 너무 그립다. 다시 해주라 아니야. 너무 그립다 이거. 정한이 뭘 하도 예쁘죠? 뭘 해도 예쁜 인정. 아! 짠! 아 이건 어 <laughs> 아 뭔데 이거. 왜 이렇게 귀여운데. 너무 귀엽다. 무슨 일이야. 진짜 완전 너무 귀엽잖아. <laughs> 그래서 주는 것까지 해가지고 슬리브로 우선 바꿔주고 짠. 정한이 위버스랑 정한이 금발, 원우 금발. 너무 가지고 싶었다. 짠, 이렇게랑 여기다 넣어줄게요. 제가 금발 포카를 가지고 싶었어가지고 음, 잠시만요. 금발 포카조는 내가 다른 데 넣어놨지. 다른 데 만들 겁니다, 여러분. 짠. 정한이 위버스 카드가 이거였나? 아닌데. 아니다. 이거였던가. 이거다.
그거 아세요 여러분? 위버스 카드가 세 장인 거. <laughs> 제가 정말 가지고 싶어가지고 막 여기저기 알아봤거든요. 그래서 너는 여기가 이렇게 넣어주고 그냥 위버스 카드 이렇게 쫙 넣어줄, 거, 넣어줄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내가 어느 것도 살짝 바꿔놓긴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고요. 추가로 제가 금발포카 너무 가지고 싶었다. 너무 예쁘다 진짜. 무슨 일이야. 금발포카 진짜 가지고 싶어가지고 겨우겨우 겨우 얻어낸 제 금발포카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는 이렇게 어 이제 포카가 막 안 들어가. 그래가지고 지금 유닛을 어떻게 좀 따로 넣어볼까 다시. 아 되게 슬금슬금 생각이 올라오고 있지만 우리 애들 유닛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오늘도 포카 구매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됐고요. 제가 이 비공굿은 잘 넣어주도록 할게요. 오늘도 이 짧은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